유하! 우리 우레 유튜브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유하 이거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일단 오늘 찍을 영상, 일단 섬의 마음 칠십 개를 얻기 전에 지금 육십구 개인 상태고요. 어, 갈망섬, 뭐 검은이빨섬, 그리고 운빨섬들, 필드보스 이런 거 남아있는데 그나마 할만한 게 검은이빨 호감도인 것 같아서 제가 일단 영상 찍고 A번 가장 빠른 속도의 A번은 제가 따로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찍을 영상 검은 이빨 한방에 실내 찍기 영상입니다. 자, 일단은 제가 검은 이빨한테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호감도 아이템이 이게 어떻게 얻었냐면 출석으로 하나, 그 다음에 거심으로 하나, 그 다음에 그 항해에서 얻는 기에나의 가오 요걸로 한 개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크리스탈 목걸이, 아, 아, 아 아니다, 요거 일단 받고, 왕관을 받지 말라 했나? 어, 나 이거는 왕관, 왕관은 받지 말라고 했고, 그래서 루테란 서부 여러분들 요거 왕관은 남자한테만 된다고 해서 일단 한번 먹여볼게요. 전부 다. 쾌하려면 칼테르츠 가야 된다고? 자, 먹여보겠습니다. 일단 요것만 오만 올라갑니다. 오만. 될지 안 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한번 먹여볼게요. 자, 만, 이만. 아! 야, 이만 먹였는데도 우호가 아닌데? 야, 이거 큰일 났... 오케이. 자, 칼테르츠. 요거는 여러분들 아마 이 이거는 이제 유튜브로 올라갈 때는 편집이 돼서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들. 자, 갑시다. 여러분들 마지막 먹어라. 자, 이천삼백삼십 올려야 되는데 이천삼백삼십 나누기 백이십은 스무 개, 열아홉 개 먹을게요. 열아홉 개 일단 열아홉 개. 그러고도 오십이 부족하지만 한 개, 세 개. 하루 만에 여러분들 검은 이빨 관심 일 단계에서 실내 찍기였습니다. 존나 쉽죠? 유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이제 섬의 마음 칠십 개입니다. 칠십 개. 돈문양도 얻었고요. 섬의 마음 칠십 개. 검은 이빨 선언 획득. 베테랑 선언이 좋아. 칭호도 획득했고요. 유튜브 바이! 칠십 개 등록하는 것까지 보고 영상 끊으면 되겠다. 갑시다, 여러분들. 드디어 칠십 개 획득 성공. 자, 육십사 개를 지금 등록을 해놨고 제 인벤에는 여섯 개의 섬의 마음이 있습니다. 섬의 마음 칠십 개, 현재 육십사 개 먹었고 여섯 개를 모아왔습니다. 그래도 지역에 꺽 한번 해줘야죠. 스피다, 에나스모, 신원의 섬, 검은 이빨의 주둔지, 잊혀진 자들의 자유의 섬, 꼭 간다! 가라! 드래곤볼! 여섯 개 발사!
야, 칠십 개 드디어 모았다. 자, 칠십 개를 모았습니다. 자, 일단 주드 선박 상자, 오페르의 증표 선택 상자, 파도의 춤. 파도의 춤 뭐지? 느슨한 결속. 자, 일단 벨로나 여러분들 획득! 자, 파도춤 보고 배 속도 한번 보겠습니다. 파도의 춤. 아, 안 배웠나? 자, 파도의 춤 배우고요. 따다단! 자, 일단 파도의 춤. 뭐야? 뭐야, 파도의 춤. 오, 쉣! 파도의 춤 뭐야? <laughs> 어? 어, 파도의 춤 쉣 뭐야? 어, 쉣! 개인사 춤인데요, 여러분들? 파도의 춤? 이렇게 했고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배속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꺼져라, 코이오스. 벨로나.
제가 해볼게요. 제게 맡기세요.
남! 야, 진짜 남자야? 뭐야? 와,
잘 고르셨습니다.
잘 고르셨습니다. 자, 일단 배속도 한번 볼게요. 남자인 거의 culture shock. 자, 일단 기본 속도 지금 삼십이 점 칠 노트에 쾌속 운항 속도가 십오 점 오 노트. 그냥 아무것도 안 쓰고 사십팔 점 이 노트입니다. 더하기 이 점 오 노트. 이거 선상만찬 연 더하기 오 노트. 최종 속도 오십오 점 칠 노트 갑니다. 오십오 점 칠 노트. 오케이, 여러분들 유튜브는 여기까지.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